Hi, 안녕하세요. 우리 중간고사의 부족한 점들을 잘 만회해서 또 기말고사 열심히 잘 볼 수 있도록 오늘부터 열공하도록 하겠습니다. 도함수의 활용이라는 새로운 중단원 들어갈 거거든요. 우리가 실은 이계도함수라는 하나의 소단원을 남겨두었는데 그거는 우리 다음 시간에 그 극대극소 구할 때 같이 해도 되는 내용이라 그때 같이 할 거고요. 오늘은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까지는 어 뭐 각종 함수들, 다항함수뿐만 아니라 지수로그 함수, 삼각함수 등의 새로운 함수들을 미분하는 방법을 배웠으면 이제 그것들을 활용을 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고 그래프 그리고 방부등식 활용하고 속도가속도 구하는, 아, 마치 수투 미분에서 도함수 활용 배웠던 그 단원이랑 동일한 내용인데 다만 다루는 함수가 조금 더 달라졌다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도함수 활용의 가장 키포인트는 함수의 그래프를 개형을 어떻게 표현하느냐라는 요 단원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 전에 우리 오늘 접선의 방정식부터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배웠던 내용들이거든요. 자, 한번 볼게요. 우리가 수투에서 어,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을 배웠었습니다. 뭐라고 했냐? 일단 이 점 A, 에프에이라는 점에서의 뭐가? 그렇지, 미분계수 에프에이라고 부릅니다. 미분계수, 순간변화율, 평균변화율의 극한값. 얘는 뭐와 같아요? 그렇지, 이 A, 에프에이에서의 접선의 기울기와 같다라는 겁니다. 근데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건데 접선이라고 하는 것은 직선입니다. 그렇죠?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정보가 필요해요. 일단 첫 번째 뭐? 그렇지, 기울기라는 정보가 필요하고 그 다음 두 번째가 지나는 한 점, 요 두 가지만 있으면 우리는 모든 걸 해결할 수가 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접선의 기울기가 결국 뭐라고? 미분계수 에프에이고요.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은 어, A, 에프에이. 이렇게 우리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다양한 유형을 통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 한번 문제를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이지한 경우입니다. 뭐냐면 접, 점이 직접적으로 주어진 경우입니다. 가장 쉽습니다. 뭐냐면 y는 x분의 일이라는 곡선 위의 점입니다. 이 이, 이분의 일이라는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점이 주어져 있으니까 나는 기울기만 구하면 돼. 그러니까 결국 뭐 어, 에프 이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쵸? 요것만 구하면 되는데, 자, 이 함수를 미분하는 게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쵸? 어, 어떻게 미분할 것인가 우리는 이제 생각을 해봐야죠. 근데 뭐 예를 들어서 요거를 그냥 에프엑스라고 둬도 괜찮습니다. 그러면 얘는 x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잖아요. 그러면 얘를 미분을 하면 뭐가 될까? 우리 그냥 어, xn제곱 미분을 n을 우리 여러 가지 어, 저, 자연수뿐만 아니라 어, 모든 실수까지 확장을 할 수가 있다라고 했죠. 그러면 마이너스 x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 되고, 그러면 에프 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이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다. 그쵸? 어, 쌤 너무 복잡한데요. 근데 결국 얘가 뭐예요?
그렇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그렇죠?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고 이 이분의 일을 지나요. 그러면 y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기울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 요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달라진 건 전혀 없습니다. 다만 미분해야 되는 함수가 수투와 달라진 점은 미분해야 되는 함수가 수투에서는 다항함수에 대해서만 했다면 이제는 여기 지수로그 함수, 삼각함수, 복잡한 유리함수들이 이제 등장하게 된다라는 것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번에는 접점은 아닌데 기울기가 바로 주어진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뭐라고 했냐면 곡선에 접하고 기울기가 이다라고 딱 기울기를 주어줬습니다. 그쵸? 자, 이런 경우에 우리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우선은 그러면 뭐만 알면 돼요? 접점을 알면 되죠. 자, 접점을 뭔지 모르니까 접점을 내가 a, 자, 요 함수를 내가 에프엑스라고 둘게요. 그러면 에프에이라고 둘게요. 그러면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결국 뭐가 돼요? 에프에이가 되고 걔가 이인 거잖아요. 그러면 에프에이가 이를 만족하는 a의 값을 찾아주기만 하면 되겠네. 그러면 이 함수 한번 미분해 볼게요. 자, 합성함수 미분입니다. 엘엔엑스 미분하면 x분의 일입니다. 그쵸? 그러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삼 분모 있고 이 요거를 미분한 이가 위에 들어가줘야겠죠. 그쵸? 자, 그러면 에프에이라고 하는 것은 이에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얘가 이가 되는 a를 찾아주세요 라는 거죠. 근데 구했더니 따라서 a가 뭐가 된다? 이가 되네요. 자, 그러면 접점의 좌표가 결국 뭐가 돼요? 이, 에프이를 넣으면 엘엔 일이 되겠네요. 그러면 엘엔 일은 오케이. 제로네요. 그쵸? 그 다음에 그럼 따라서 끝났네. 기울기는 이고 y 마이너스 제로는 기울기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렇게 직방을 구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가 그래도 우리 수투에서 가장 복잡한 형태다라고 어, 구한 바로 그 경우인데 뭐냐면 곡선 밖, 즉 곡선 위에 있지 않은 점에 않은 한 점이 주어진 경우입니다. 자, 볼게요. 자, 원점에서 곡선에 그은 접선. 자, 원점에서 곡선에 그었다는 말 자체가 이 원점, 즉 영, 영이라는 이 점은 곡선 위에 있지 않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그래프를 어떤 의미냐. 자, y는 이의 x제곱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 곡선 위의 점이 아닌 이 영, 영에서 이렇게 접선을 긋게 되면 그 접선의 방정식이 무엇이 되겠느냐 라는 게 포인트거든요. 그러면 이때 가장 큰 포인트는 뭐냐면 접하는 이 점의 좌표를 내가 a, 에프에이라고 두는 게 중요합니다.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때 이렇게 두게 되면 그때의 기울기가 뭐가 돼요? 그치, 에프에이가 되겠죠. 자, 그럼 얘는 a, 이의 a제곱이 되고 기울기는 에프프라임엑스는 이의 x니까 미분해도 그대로가 된다. 그쵸? 그러니까 기울기가 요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걸로 우리는 방정식을 어떻게 만들 수 있냐? 얘는 기울기 곱하기 이렇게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얘가 어때요? 얘가 뭐를 지난다. 그렇지. 원점에서 그었으니까 여기가 뭐를 지난다. 오케이. 요 함수에다가 영 콤마 영을 뭐 하자? 지난다 라고 하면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대입할게요. 마이너스 이의 에이제곱은 마이너스 a 곱하기 이의 에이제곱이다 라고 둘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자, 그런데 우리는 얘를 뭐라고 할 수 있냐? 얘는 이의 a, 그러면 이의 에이제곱 넘어갈게요. a 곱하기 이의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의 에이제곱은 제로인데 이의 에이제곱으로 꺼내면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의 에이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양수니까 영이 될 일 없고 따라서 a 값은 뭐가 된다? 일이 되겠네요. 자, a가 일이면 접점의 좌표가 뭐가 돼요? 일 콤마 이가 되고요. 그때 기울기는 뭐가 돼요? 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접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이는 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우리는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이거 뭐 정리만 해주면 y는 이엑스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요게 세 번째 유형이었고요. 자, 이번에는 이제 우리 미적분에서만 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접선의 방정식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 매개 변수입니다. 자, 매개 변수로 나타낸 함수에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건데, 자, 어려울 거 없습니다. 일단 접선의 기울기라는 것 자체가 뭐예요? 그렇지. 미분 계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 여기에서 우리는 dy 디엑스를 구해주는 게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dy 디엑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그렇지. dy 디티와 dx 디티로 우리는 표현이 가능하고, 그러면 요거를 미분하면 그렇지 사 티고요. 아래쪽 미분하면 일이 되겠네요. 그럼 결국에는 미, 결국에는 dy 디엑스가 사 티라는 소리네. 그런데 지금 t가 일이래요. 그러면 그때 t가 일이니까 결국에는 기울기가 뭐가 되겠어요? 사가 되겠네요. 그쵸? 자, 기울기 구했고요. 얘가 기울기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접점은 어떻게 구해요? 그 접점은 t가 일일 때니까, 자, x가, x는 t가 일이니까 이고요. y는 t가 일이니까 이 마이너스 오니까 마이너스 삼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 마이너스 삼이 접점이 되겠다. 그러면 그렇지, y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은 기울기 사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다. 요렇게 우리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다, 마지막 다섯 번째 유형 한번 볼게요. 음함수꼴로 나타낸 곡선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근데 얘를 알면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자, 우리 예전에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원에서의 뭐 접, 그 점이 주어진 경우, 기울기가 주어진 경우 막 이렇게 되게 복잡하게 했었잖아요. 그때 막 공식도 외우기도 하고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구하기도 하고 했는데 음함수 미분법을 알면 그거 다 한 번에 해결됩니다. 자, 볼게요. 이것 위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입니다. 어쨌든 뭘 구해야 된다? dy 디엑스를 구해야 한다라는 게 포인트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 우리 미분을 일단 할게요. 그러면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이엑스 더하기 얘도 이와이로 미분을 하되 뭐가 곱해진다? 그렇지, dy dx가 곱해지고 그러면 따라서 dy dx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y분의 x다. 요렇게 되겠네요. 그쵸? 자, 그런데 점이 지금 어떤 점이 주어졌어요? 사 콤마 삼이래요. 그럼 얘의 기울기가 결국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되겠네요. 끝났어. 그러면 직선의 방정식. 근데 그 위에 점, 얘가 접점이자 접점이잖아요. 그러니까 y 따라서 y 마이너스 삼은 기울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x 마이너스 사다 라고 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요 dy dx 아까 합성 아니 매개변수 미분도 그렇고 요거 음함수 꼴도 그렇고 요 dy dx만 정확하게 구해줘서 주어진 점을 대입해가지고 접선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접선의 기울기가 뭐니까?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는 바로 미분 계수가 되니까 y, 그 dy dx의 그 값을 대입한 값이 무엇인가? 그걸 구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만 여러분들이 잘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역함수와 관련된 것들인데요. 자, 두 가지 방법으로 전부 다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거야. 자, ln 삼 엑스 더하기 일의 역함수를 gx라고 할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첫 번째는 gx를 직접 구해서 접방을 구하는 방법. 두 번째는 gx를 구하지 않고 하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일단 역함수를 직접 구하려면 xy 자리를 바꾸면 된다, 그쵸? 그럼 뭐가 돼요? 자, 여기서 우리는 y는 ln의 삼 엑스 더하기 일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삼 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의 뭐가 돼요? y제곱이다 라고 둘 수가 있죠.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그러면 어, 삼 와이 더하기 일은 xy 바꾸면 이의 x고요. 맞나요? 오케이. 그러면 얘가 y는 삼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이 되겠네요. 얘가 결국 뭐가 돼요? 오케이. 얘가 gx가 되겠습니다. 그쵸? 자, 역함수 직접 구했고요. 그 다음에는 영 콤마 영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일단 g prime x를 구해볼게요. 그럼 뭐가 돼? 삼분의 이의 x 마이너스 일 그대로겠네요. 그럼 g prime 제로가 뭐가 나오냐? 삼분의 이의 영제곱은 일이네. 이의 영제곱은 어머, 죄송합니다. 요게 없어지죠? 이의 삼, 삼분의 이거 마이너스 일 미분하면 없어지잖아. 그쵸? 자, 그러면 삼분의 이의 영제곱 일이네요. 그럼 기울기가 요게 기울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뭐 접선의 방정식 구해주면 되고, 자, 두 번째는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을 할게요. 즉 뭘 구해야 돼요? g prime 제로를 구해야 되는데 얘는 우리 역함수 미분법에 의해서 f prime g 제로 분의 일이다. 그쵸? 자, 근데 지 제로가 얼만지 궁금해요. 그런데 지 제로가 뭔지 몰라요. a라고 둘게요. 근데 얘는 그럼 뭐예요? 그치? 에프에이가 제로다. 즉 엘엔의 삼 에이 더하기 일이 제로가 되는 걸 골라라. 근데 로그 함수에서 영이 나오려면 이 삼 에이 더하기 일이라는 진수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쵸? 그럼 따라서 a가 뭐가 돼요? 오케이, 제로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f prime 제로 분의 일이 되겠네요. 자, 그런데 f prime x는 합성함수 미분에 의해서 삼 엑스 더하기 일분의 삼이다 라고 둘 수 있고, 결국 여기다가 영 집어넣으면 얼마? 그렇지, 일분의 삼이니까 얘가 삼분의 일. 어라? 결과가 어때요? 결과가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역함수를 이용을 해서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는 직접 구해도 상관은 없지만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역함수를 구하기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막 엄청나게 복잡한 함수가 주어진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우리가 배운 요, 요 역함수 미분법을 활용해서 접선의 방정식까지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여러분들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수투에서 배웠던 내용 그대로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미분계수, 순간 변화율, 평균 변화율의 극한값 에프 프라임 에이는 결국 뭐가 된다? 그렇지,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라는 것만 주의를 해서 접선의 방정식, 즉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는 접선의 기울기와 지나는 점 한 점, 그 점이 곡선 밖의 점이 될 수도 있고 접점이 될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간에 점 하나랑 기울기만 알면 우리는 방정식을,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열공하시고 다음 시간에 함수 그래프 개형 그리기 위해서 극대극소, 뭐 오목볼록, 변곡점 정말 새로운 개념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반드시 여러분들 예습 한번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공하세요. 아그!